어떠한 사건을, 사건이 발생하면 그것이 영구 미제 사건으로 결론이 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 몇 년이 지나고 아니 몇십 년이 지나고 그것이 그 사건이 여전히 재조명되어서 전면 재조사를 하거나 수사에 들어가는 역사도 많았습니다. 최근에도 한 사건이 발, 발생한 지 한 두 달, 두 달 이상 되었음에도 여전히 오리무중인 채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사건이 있는데 바로 손정민 군 한강 실종 사건이 그것입니다. 아, 물론 그가 사망한 채 발견이 되었는데 그 사망한 경위에 대해서 여전히 조사 중인데 아직까지 결론이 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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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친구가 아니, 범인이거나 그 가족들이 범인이거나 별의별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만약에 그것이 그것이 사실이라고 추정을 하고 그 사람을 영해, 용의자로 지목을 한다면 자칫 모, 무고한 사람이 억울하게 옥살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 거죠. 그러니까 이 화성 연쇄, 연쇄살인 사건의 경우도 이 엉뚱한 사람이 범인으로 몰려 이십 년간 옥살이를 한 전례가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 그런데 아직까지도 의혹이 밝혀지지 않는, 않고 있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아, 물론 그것도 사망 사건이긴 한데, 아니, 원래 자살로 결론이 난 사건이거든요. 이 바로 삼성가 이재찬 새한그룹 회장의 투신 자살을 사건이 일어난 지가 언 십 년이 되어, 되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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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이 되어가, 되어, 되었는데, 그럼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손정민 사건이 기껏해야 한 두 달 정도밖에 되지 않은, 않은 반면에 이 이재찬 자살은 십 년이나 된 사건이잖는데 뭐 이제 와서 그걸 들춰내서 뭐 하겠느냐 뭐 라고 말입니다. 아, 그렇다면 오, 가수 김광석 씨 자살 사건은 무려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이, 누군가의 끌, 끈질긴 의혹 제기로 인해서 그것이 이십 년이 지나서야 그 재수사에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 정부 들어서 초기에 그 사건에 대해서 재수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런데 그것이 김광석 역시 자살이 아닌 타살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의 아인, 아내인, 아내가 용의자로 지목돼서 조사를 받기도 했는데 무혐의로 결론이 났던 거죠. 났는지, 아, 자세한 내막은 아직 모르, 모르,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결정을 지을 수는 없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 흔히 기업은 망해도 기업인은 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게 바로 한보그룹 정태수 회장이 했던 말인데, 이 한보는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관리체제에 들어가기 전에 부도 처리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초에 부도 처리가 되는데, 아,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관리체제에 들어간 건 같은 해 연말이거든요. 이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고해부도라는 설이 제기되기도 했었습니다. 그 이후 아이엠에프 관리체제에 들어가면서 웬만한 대기업들도 맥없이 쓰러지는 쓰러지곤 했는데 아, 아시다시피 삼미그룹, 기아, 해태 등 내노라 하는 대기업들도 사라지면서 사라지거나 아니면 아 대우는 워크아웃에 들어갔다 갔죠. 그, 아, 그런데 이 기아와 해태의 경우는 그러니 이 기사회생하긴 했는데 그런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 바로 이, 아, 이 삼성가 이, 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바로 세한그룹 총수였던 이재찬 회장의 투, 투신, 투신 자살을 한 사건이 이미 그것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아 물론 이 삼미그룹도 대기업이긴 한데 그 부, 부회장은 호텔 웨이터로 활, 활동을 하기도 했고 뭐 나머지는 정계에 진출하거나 아, 기업을 매각하거나 우량기업, 우량기업들한테 인수합병되면서 그런대로 명맥을 유지하고 해 왔던 거죠. 이 더군다나 아, 아이엠에프 관리체제로 인한 그 고금리로 웬만한 상류층들은 오히려 더 소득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해가 가지 않는 건데, 아니 아무리 아, 그 세한그룹이 이천 년도에 부, 부도 처리가 되었거든요. 이 원래 이 세한은 삼성에서 분리되어 된 기업이기도 합니다. 원래 그의 부친, 부친인 이창희, 근데 제일 합섬이라는 기업체를 그냥 이어받아서 이어받은 게 아니고 그 계열사를 받았던 거죠. 원래 거의 청년 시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 한창 사카린 밀수 사건이 불거지면서 우리가 유명한 김두한 의원의 똥물 수첩 사건이 이에 대한 항해성 차원에서 발생한 사건으로도 유명을 했, 유명했죠. 그 이후도, 그 이후로 장남과 차남, 아, 장남이 이맹희 현 씨제이그룹 이재현 회장의 부친이죠. 그 차남 이 두 사람은 경영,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게 된다는 조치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그러다 이창희 회장, 이병철 회장이 타계한 뒤 육 년 뒤에 이, 이창희 회장, 회장도 바-, 백혈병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 의문점이 무엇이냐면 그 이병철 회장의 아내가 일본 여성이었다가 어떻게 돼서까지 한국 여성과 재혼을 한 건지 또 바-, 가정사도 또 복잡하거든요. 그런데 이 음? 이창희 회장의 아내도 일본 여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창희 회장이 타계할 당시는 우-, 우리나라와 일본 관계는 그야말로 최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일 관계 거의 뭐 버금 같다고 하-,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이, 이, 모-, 이 모두 이 독도 관련 영유권 문제로 인해서 불거지는, 불거졌는데 시-, 심지어는 한 일본인이 우리나라 제 대사관에 테러를 가하기도 하고 심지어 간첩까지 보내서 독도 관련 정보를 빼내게 하는 일까지 서슴지 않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다 그, 그의 간첩 행위가 발각이 되자 자국으로 도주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당시 일본과 한국의 경제력이 격차가 차츰, 차츰 격차가 줄, 줄어들기 시작한 무렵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그 이창희 회장의 아내가 그래도 일본인의 피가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국수주의적인 심리가 있지 않았나 사-, 판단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일본인 아내가 남편을 독살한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도 배제할 수가 없-, 없는 거죠. 아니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아이엠에프로 파산을 했었어도 삼성이 일가 친척 아니, 아니, 아니니까 몇 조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아 근데 삼성이 도와주지 않은 이유가, 아 삼성도 도와줄 형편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그렇다면
돌려받고 싶은데 왜? 내고 그 백만 원 똑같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저희는 했죠. 똑같이 조합을 보험을 들게 해서 사기가 들어있는데 내면은 어떤 식으로 제가 지금 원래
최소한의 생기마, 생계비마저 지원할 용의조차 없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거, 거군요.
근데 앞으로 더 백만 원을 내면 백만 원을 더 처음에
이창희 회장 슬하에, 슬하에 세 아들이 있었는데 재관, 재찬, 재원 그렇게 모두 세원그룹 각각 회장과 부회장, 상무로 일하, 일을 했었는데 그 삼형제 모두가,
그 나와서 그 그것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앞으로 저희 내는 그게 날, 날짜가 있잖아요. 그, 그 날짜에
아 그러니까 이재찬 회장이 투신 자살로 생을 마감했고 나머지
환불이 자기가 알아서 판단해야 된다. 걸리지 않는다 그러면 좋은 거고 백만 원을 돌려받는데
이, 이재관은 뭐 폐인이 돼서 노숙자가 됐다는 얘기가 있고, 나머지 이재원 상무는
그거에 대해서 지금
굶어 죽었다는 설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 내시는 거는 만 원
그때 그렇다면 그 당시 정부는 뭐하고 있었을까요?
제가 암 안 걸리면 당연히 공짜보험을 내고 앞으로 제가
아무리 그래도 거의 아사 직전 상태여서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이재찬 회장의 사인에 대해서도 충분히 전면 재조사해야 할 필요성이
걸리는 그냥 하고 팔십 했는데 제가 자동차 보험 지금 만기라는 거예요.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죠.
전에 자동차 보험 저기 할 때
지금 뭐 아무리 삼성을 파헤치고 있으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을
저보고 통째로 이게 안 좋다고
그것은 그냥 묻어둔, 묻어두는 두는 것도 조금
나머지 보험사를 어쩌 어쩌 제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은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아니 그렇다면 삼성 총수도 생활고에 허덕이는데, 그리고 우리 같은 서민, 서민들은 뭐 완전히 뭐 생활고 정도가 아니고 영혼까지 탈탈 털려서 완전히 그렇게 해서 완전히
만 원씩 다 줬죠. 일단은 백만 원 보험료를 하는데 그거 대신에 내는 공짜 보험을 내라고 하면 앞으로는 보험이다.
충격이 컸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번에 한 점 의혹이 없이 이 사건에 대해서 밝힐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아예 암 이걸 오십 퍼센트가 보게 되면.